백 센터를요. 그러면 한쪽으로 다 잘라게 되면 asymmetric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한쪽이 어때요? 진행이 됐습니다. 자, 반대쪽도 어때요? 그대로 잡아당겨서 앞에 제일 앞에 헤어라인의 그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지켜서 가이드라인을 잘라갑니다. 그대로요. 오케이. 이렇게 와서 뒤로 잡아당기면서 머리를 자릅니다. 그리고 반대쪽 가이드를 체크하고 얼만큼 잘라야 되겠다라는 라인을 체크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A라인 가이드라인이 거짐 다 잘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른 이 부분이 전체적인 아웃 라인을 자르고 있는 겁니다. 그쵸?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머리가 잘렸습니다. 그러면 한번 체크하시고 어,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머리의 포인트는 한쪽 한쪽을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우측 부분의 머리를 전대각으로, 그쵸? 빗으로 섹션을 나눠도 되고 클립으로 나눠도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머리를 내가 처음에 잘랐던 가이드와 동일하게, 그쵸? 각도는 up을 시키면 안 됩니다. 고정각입니다. 그대로 잡아당겨서 블런트 커트로 머리를 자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커트는 백 퍼센트 그대로 긴 가발에서 제가 여러분을 어때요? 위에서 지금 자르고 있는 리얼 커트입니다. 그대로 어때요?
잡아당겨서 자릅니다. 요즘 드라마에서 추사랑 머리가 많이 나오는데요. 추사랑 머리는 이런 형태, 정확한 A라인을 가지고 난 상태에서 질감을 들어가서 잘라야지 그렇게 머리가 예쁘게 나오는데요. 너무 질감 위주의 커트가 아닙니다. 먼저 형태를 정확하게 잘라주고요. 그렇죠? 그대로 블런트 커트로 지금 계속 각게 어때요? A라인 나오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섹션을 내려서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어때요? 한쪽 부분의 커트가 끝납니다. 얼마나 속도가 어때요? 빠르죠? 중요한 것은 속도가 빠른 게 아니라 한 번 커트한 곳을 두 번 가지 않는 게 제 커트의 장점입니다. 그거는 바로 내가 어떤 머리를 잘라야 되겠다라는 것을 계산하고 자르는 거죠. 자, 반대쪽 진행합니다. 저 이렇게 빗으로 나눠도 되고 섹션은요 또 클립으로 나눠도 됩니다. 지금 한쪽으로 잡아당겨서 그대로 제일 처음에 잘랐던 A라인의 가이드에 맞추어서 그대로 머리를 어때요? 잘라줍니다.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그쵸? 비티비를 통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계속 같은 각도로 좌우 밸런스는 어때요? 어떻게 맞겠어요? 반대쪽에 마지막 자르면서 어때요? 반대쪽 가이드 보이죠? 거기랑 맞춰서 잘라주면 머리가 쉽게 진행이 됩니다. 안 되면 반복 연습을 많이 하세요. 또 보고 또 보고 해서요. 자, 그대로 한쪽으로 다시 머리를 들지 않습니다. 빗질만 백으로 잡아당겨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커트라인 자릅니다. 오케이. 그다음 마지막 섹션 또 내렸습니다. 뒤로 잡아당겨서 그대로 라인 자르고요. 그대로 또 라인을 자르고, 이런 반복 속에서 하나의 스타일을 얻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한쪽을 다 자른 다음에는 백에서 전체 양쪽 사이드의 빗질을 다 해서 한번 체크해 주는 것은 꼭 잊지 마세요. 체크를 해줬으면 백의 커트가 끝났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빠르게 전대각이 나오죠? 자, 여기서 앞머리를 자르는데요. 앞머리는 라운드 삼각형 나눴던 것을 이 등분해서 이번에 추사랑 머리 앞이 짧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엽고 발랄한데요. 가이드를 먼저 설정합니다. 설정하고 나서 한쪽 머리를 약간, 그쵸? 한쪽 사이드가 약간만 길어지게, 약간 둥글게, 너무 일자로 자르면 바보 같으니까요. 약간 둥글게 해서 가이드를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포인트 커트로 끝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 블런트 커트는 너무 딱딱해 보이니까 포인트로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 머리 내려서 머리를 어때요? 금방 그 가이드에 맞춰서 그대로 잘라줍니다. 포인트 커트로 자연스럽게, 그쵸? 그대로 어때요? 불규칙하면서도 규칙적으로 굉장히 귀엽게 앞머리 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어때요? 아웃라인의 커트가 전체가 다 끝났죠. 굉장히 귀엽고 얼굴 윤곽선이 제대로 나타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인을 마지막 체크 한 번만 해주고요. 이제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전체적인 이따 조금 이따 질감 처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마무리 하나까지 잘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쵸? 꼼꼼한 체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전체적인 질감이 들어가겠습니다.
어때요? 모양이 예쁘죠? 자, 그래서 지금 저렇게 길지만 이제 질감 처리가 들어가면 모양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센터 파트를 나누고 nape에서부터, 그렇죠? nape에서부터 슬라이드 커트로 머리를 자르는데요. 수평병으로 내려서 어때요? 한쪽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게 머리를 한번 먼저 잘라주고, 이건 일 차 질감 처리, 그 다음에 왼쪽에서 우측으로 잘라주는 이 차 질감 처리, 이렇게 두 개로 해주면 질감이 어때요? 훨씬 더 많이 나가겠죠. 그래서 끝부분을 소프트하게 잘라주는 슬라이드 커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면 여러분들이 처음 오는 버진 헤어 질감 처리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 현재 육 분 한 사십 초가 지나고 있죠. 여러분, 이 머리를 하나를 여러분이 그렇죠, 모티브를 삼아서 연습을 하신다면 굉장히 커트가 향상되지 않을까, 기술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사이드까지 지금 슬라이드로 끝부분의 머리를 자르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그러면서 반대쪽으로 이 부분이 들어가줘야지 조금 더 움직임이 강렬해집니다. 한쪽으로만 너무 자르면 약간의 디자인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프트해진 게 차이가 나죠. 이따 보면 아시겠지만 소프트 한쪽과 하드 한쪽의 차이는 굉장히 다른 디자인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형태를 잘라놓고 질감 처리를 했을 때 바뀌어가는 이 모양을 꼭 계산하면서 커트를 해주는 습관을 지금 이 커트를 보고 비티비에서 지금 추사랑 머리를 자른 걸 보고 여러분 마음속에 딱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섹션 내려서 그대로 내린 다음에 계속 슬라이드 커트로, 그렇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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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도록, 각도를 많이 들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때요? 양쪽 비교가 되죠? 친 쪽과 안 친 쪽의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또 반대쪽을 시작을 하겠죠. 어, 항상 질감이라는 게 왜 어렵냐면 좌우를 동일하게 쳐준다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손 모양이나 또 이렇게 가위가 들어가는 각도나 이런 것들이 어때요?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면서 반대쪽에 금방 잘랐던 그 느낌을 꼭 생각하면서 잘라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어때요? 또 뒤에서 오면서 크로스로 좌우로 질감 처리하는 게 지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와서 머리를 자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비티비를 통해서 제가 처음으로 하는 리얼 커트 백 퍼센트, 그렇죠? 그대로 잘라가는 커트의 모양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섹션을 나눠서 그대로 슬라이드 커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는 많이 연습을 할 때, 양 조절할 때 많이 쓸 수도 있고 적게 쓸 수도 있는 이런 감이 손끝에서 나타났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떨어지면서 그 다음에 반대쪽에서 한 번씩 밀어주면서, 그렇죠? 어, 가위가 안 좋아서 머리가 끊기면 가위를 약간 갈아서 쓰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자를 수 있는 게 제가 또 하나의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들어서 또 마지막 각도는 많이 듣는 게 아닙니다. 각도는 많이 들면 큰일 납니다. 그래요. 와서 슬라이드 한쪽 방향으로 부드럽게. 제가 손이 굉장히 어, 뭐 거칠게 자른 것 같지만 여러분이 직접 저한테 오프라인에서 교육 받으신 분들 아시겠어요? 저게 굉장히 부드럽게 자릅니다. 그렇지만 오래 연습을 하다 보니까 툭툭 자른 것 같지만 가위 끝을 자세히 슬로우로 보게 되면 굉장히 부드럽게 미끄러지듯이 자르는 게 슬라이드 커트고 끊어주시듯이 자르는 게 slicing 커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슬라이드로 끝으로 어때요? 잡아당기면서 모발 아웃라인 잡고 질감 처리합니다. 그래서 양쪽의 양감을 똑같이 치는 연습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앞머리. 앞머리는 첫 번째 섹션 내는 거 자연스럽게 빗으로 잡고, 그쵸? 어때요? 슬라이드 커트가 이렇게 뚝뚝 잘라지는 것 같지만 굉장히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고객의 이마에 다른 선을 하고, 그러면 어때요? 굉장히 소프트해졌죠? 전체적으로 머리를 흔들면서 전체 체크를 한번 해주고 손님하고 마무리 해주면 아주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